그러면은 최순실이가 자기가 자꾸 노출되는 게 걱정했다고 했는데 그거는 요 사실이 맞습니까?
최순실 씨가 본인 신분의 노출을 꺼리는 것이 맞느냐 안 맞느냐 물으시는 겁니까?
아니요. 지금 제가 좀 전에 계속 김수현 씨하고 고영태가 의상실을 씨씨티비로 녹화하고 이런 걸 몽땅 다 이진동 기자에게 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지금 김수현 진술 아닙니까, 이게? 제가 읽어드리는 게.
네.
그거 때문에 최순실이가 자기가 노출되는 게 걱정을 했다. 그 내용은 맞습니까?
그것 때문에 걱정을 한 건 아니고 이분은 항상 자기 신분이 노출되는 걸 항상 걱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과연 그 의상실에서, 그죠? 지금 저기는 김수현 씨는 잘 알고 있죠?
김수현 씨도 제가 뭐 아주 잘하는 관계가 아닙니다.
좀 전에 계속 김수현, 김수현에 대해서 여러 번 안다고 이야기하셨지 않습니까?
아니, 안, 알긴 아는데요. 뭐 엄청 친하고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
그럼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과연 이 의상실에서 최순실, 고영태, 김수현 이 세 명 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지금 김수현 씨는 이야기를 들어보면은요, 자기가 취직해서부터 계속 모든 자료를 수집하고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왜 그런 일을 하게 됐는지 거기에 대해서 혹시 아는 바가 있습니까?
그거는 제가 추측하건대 최순실 씨가 평소 사람을 대하는 태, 태도에서 비롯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당히 아나무인이고 사람을 인격적으로 무시하는 태도를 항상 했기 때문에.
청구인 대리인께서는 더 추가 질문 없으시죠? 그러면 저희 재판부에서 재판관님들께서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히 두 가지만 묻겠습니다.
네.
그 최서원 씨하고 최서원 씨가 어떤 분이다.
네.
그러니까 정윤회 씨의 부인이고 뭐 이런 관계를 언제 어떻게 알게 되셨습니까?
일월 그 초순에 아까 말씀드린 인터뷰를 간단하게 최순실 씨하고 보고 그 재단 입사하고 나서 제가 궁금, 너무 궁금했기 때문에 저한테 말을 아무도 안 해주니까 고영태 씨도 말을 안 해주고 최서원 씨도 자기가 뭐 최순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나름대로 인터넷으로 이용해서 여기저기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게 한 몇 주 정도 소요가 됐고 그 찾아보다 보니까 정윤회 씨하고 같이 찍힌 그 승마장에서 찍힌 그 빨간 옷 입고 하얀 모자 쓴 그 선글라스 낀 사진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사진을 보니까 이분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해서 고영태 씨한테 가서 물어봤습니다. 어, 최순실 씨 혹시 내가 아는 것 같은데 최순실 씨 맞지 않냐. 그러니까 고영태 씨가 뭐, 아, 그냥 너는 몰라도 된다. 아는 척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그때 알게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정식으로 알려준 사람은 없고 증인이 그렇게 검색해서 안 이후로 그냥 그런 관계로 지금까지 지속이 된, 거- 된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때 그렇게 알고 나서 이제 이분이 계속 저한테 와서 보여주시는 서류라든지 이런 것이 뭐 청와대, 문체부, 어떤 공공기관 이런 데서 나온 서류들, 제가 볼 수 없는 기밀 서류들 이런 것들이었기 때문에 아, 네.
그러니까 제 말씀, 제 질문은 뭐냐면 그 뒤에 그 최서원 씨가 그래 내가 최서원이다.
네.
뭐, 뭐 청와대 쪽에 적은 없다.
그렇게 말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증인이 이렇게 인터넷으로 본 것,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업무 지시 이런 걸로 추측했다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어. 이건 피청구인 대리인들이 안 물어봐서 내가 단도직입적으로 묻겠는데 지금 그 이제 증인이 증언이 지금 엇갈리고 있습니다.
네. 네.
최서원 씨는 계속 뭐라고 이제 증언을 하고 있냐면 뭐 들으셔서 알겠지만 이 저 본인은 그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엮였다. 그러니까 고영태 씨나 지금 증인 노승일, 유상형 이런 사람들이 자기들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자기를 이용했다.
네. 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말에 따르면 지금 증인님 얘기한 건 다 거짓말이거든요. 증인은 다 사실대로 얘기한 겁니까?
아, 제가 뭐 사실 어디 언론이나 어떤 그 법정이나 이런 데 가서 이런 말씀 드리기까지는 제가 좀 그 개인적인 사생활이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려고 했는데 자, 사실 저는 고영태 씨하고 노승일 씨 이런 분들이 지금 저한테 감정이 좋은 분들이 아닙니다. 제가 개인적으로요. 그분들한테 굉장히 저는 사실 좀 그 제 개인적으로 좀 많이 화가 나는 게 있고 어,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분들하고 제가 무슨 뭐 모의를 해서 뭐 이런 거를 지금 이렇게 증언하고 있다라는 주장 자체가 모순이고요. 그 최순실 씨 본인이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어, 순수하게 업무 진행했던 사람이라는 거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 제가 하는 이런 증언들이 과연 그 맞는지 안 맞는지는 본인이 제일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간단한 거 몇 가지만 물어볼게요.
네.
증인이 연구용역 제안서라든지 여러 가지 문서를 만드는 걸 보면은 아, 참 기획력이 탁월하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관련돼서 하나만 묻겠는데 K스포츠 클럽 활성화 방안 제안서를 작성하셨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그것을 작성하면서 최순실 씨가 보여준 종합형 스포츠클럽 지원 사업 이걸 참조했다고 했는데 그 문서는 문체부 문서였다 이렇게 증언하셨죠.
그렇습니다.
에, 그런데 그 문서는 김종 차관으로 받은 거로 추정한다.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예, 예.
문체부에서 받은 건 확실하다는 거고요. 그건 최순실 씨 본인 입으로 얘기하신 거고.
예, 그런데 그 방금 말씀드렸던 종합형 스포츠클럽 지원 사업 그 제, 그거를 아니 저 그 K스포츠 클럽 활성화 방안 제안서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문서를 작성하면서 문체부 방금 말씀드린 그 문체부 문서를 어느 부분을 좀 이렇게 차용을 했다고 할까요?
아, 그 부, 그 문체부 문서를 차용해서 일부분 베리에이션을 해서 수정해서 제가 했다는 말씀이 아니고요.
참조를 했습니까?
음. 그 문서를 참고하면서 최순실 씨가 얘기하신 게 뭐냐면 거기에 있는 내용을 개선을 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 현행하고 있는 그것들이 잘못된 점이 있다. 그러니까 그거를 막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뭐 클럽이 지정이 되면은 클럽으로 지정이 되면 이제 뭐 삼 년 동안 삼억씩 지원을 받는 건데 그 지원 방식, 그러니까 지원을 받는 그 회사가 선정이 되는 방식에도 좀 문제가 있다. 일개 그냥 그 사회 생활체육을 가르치는 일개 강사들이 한 세 명 정도가 예를 들어서 모여서 사단법인체를 구성하면 그냥 그거를 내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적을 하고 그걸 어떻게 개선할 건지, 어떻게 방향이 가야 되는지, 어떻게 나중에 그거를 바꿔서 뭐가 좋은 점이 있는지 그런 거를 설명하는 기획안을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그거에 맞는 거를 제가 워드로 작, 작업을 한 겁니다.
어, 그 문서가 굉장히 작성이 잘 됐고, 그런데 그 문서를 작성하면서요, 그 예를 들어서 정부랑 또 K스포츠 재단 그리고 더블유케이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고서 그 문서를 작성했습니까?
네. 어, 거기에 보시면 그 거점 스포츠센터라는 것이 나오고요. 그 밑에 지역 스포츠센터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거점 스포츠센터라는 거는 각 지역에 있는 작은 군소 클럽, 지역 스포츠 클럽들을 관리하는 큰 스포츠 클럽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런 스포츠 클럽에서 경영 컨설팅을 해서 이 나머지 클럽들이 지원받는 돈이 예를 들어서 뭐 삼억씩이면 그중에 일억씩은 컨설팅비로 뭐 이 컨설팅사에 지불을 해야 된다. 그럼 이 컨설팅사는 더블유케이고 이거를 관리하는 이 전체 거점 스포츠 센터가 되는 곳을 어, 컨트롤 타워라고 해서 그걸 이제 K스포츠 재단이 그걸 맡는 걸로 인식을 하고 그걸 작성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더블유케이가 좀 어떤 이익을 얻는 그런 구조로 문서가 작성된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걸 기초로 해서 나중에 최순실 씨한테 줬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게 그 청와대나 이쪽으로 간 건 알고 계십니까?
아마 갔을 거라고 제가 추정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그거에 관련해서 이제 그 종합형 스포츠 클럽 사업이 어, 공모안 같은 것이 매년 나옵니다. 근데 그것들에 들어가 있는 내용들이 나중에 보니까 제가 그 개선안 냈던 거에 일부분이 차용이 돼서 거기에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이 실제 관에 적용이 됐구나. 이거를 누구, 그 최순실 씨가 가져가서 그 문체부나 뭐 대한체육회나 이런 곳에 적용을 실제로 시키시는 힘을 썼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잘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딱 한 꼭지만 할 수 있어요.
어떤 내용입니까?
간단히 묻겠습니다. 증인.
지금 충분히 신문을 하셨는데요.
아니, 아, 죄송합니다.
네, 간단히 하십시오.
최서, 최서원이 자기 자신의 신분 노출을 걱정했다 그랬죠?
네.
언제까지 누구한테 신분 노출을 걱정한 겁니까?
언제까지라고 제가 뭐 특정 지을 수는 없고요.
네.
늘상 그러셨습니다.
누구한테?
쉬운 예로 더블유케이 오실 때 그분이 원래 운전기사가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근데 운전기사를 대동하지 않고 더블유케이 오실 때 혼자 운전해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이 처음 시작됐을 때 언론 보도에 항간에 있던 언론 보도 중에는 제가 뭐 최서원 씨 기사 노릇 됐다 이런 그 언론 보도도 있었거든요. 그게 왜 그렇게 오보가 난 거냐면 그 최순실 씨가 더블유케이로 오시게 되면은 이제 차를 본인 차를 직접 자기가 끌고 옵니다. 원래는 자기 운전기사가 있는데도요. 그 이유가 더블유케이 위치를 자기 운전기사한테도 알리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 행, 일련의 행동들을 봤을 때, 네.
증인이나 더, 그리고, 아, 됐어요. 증인이나 다른 블루케이 직원한테도 자기 자신의 신분을 노출하지 않으려고 그랬나요?
자기 이름을 얘기하는 경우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름 말고 신분도.
본인이 신분을 뭐라고 얘기를 하거나 그러진 않았죠. 당연히.
그렇게 자기 자신의 신분 노출을 걱정했던 사람이 왜 증인에게 기밀 서류를 건네줬어요?
기획안을 만들어야 되니까요.
결국 신분 노출은 걱정을 하면서도 기밀 서류를 줬다 그 말인가요?
걱정하면서 그, 그거는 당연히 보여줘야 제가 그걸 토대로 만들 수 있으니까 보여준 겁니다.
예, 이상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 박헌영 씨에 대한 증인 신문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증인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돌아가셔도 됩니다. 어, 그러면 잠깐 휴정했다가.